아, 저 한 가지 여쭤보고 싶은 게 그래도 멋쟁이세요.
예.
이렇게 구두도 멋있게. <laughs>
아유, 겉만 번지르면 뭐합니까?
아, 그러세요?
실속이 없는데.
예.
아, 근데 구두는 완전 뭐 새 건데요.
예, 예, 새 겁니다.
안 불편하세요?
아니요, 내가 요번에 일용직 해가지고 하나 샀습니다.
네.
아, 그러셨군요.
아, 네.
네네.
서울역 인근 공원에서 오십오 살 노숙인을 만났습니다. 그는 노숙한 지가 십오 년 됐다고 합니다. 그는 노숙인이 되기 전 알루미늄 용접사를 십오 년 했다고 합니다. 그는 초창기 한 달에 백오십만 원을 용접을 해서 벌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알루미늄 용접도 더 이상 주류가 되지 못해 노숙인이 됐다고 합니다. 컨셔스 나인은 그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저희가 컨션스 나인이라는 유튜브 채널인데요.
아, 예.
노숙인을 주로 다루는 채널이거든요.
아, 예.
네. 그래서 거기에 얼굴이 공개가 돼서 인터뷰가 괜찮으십니까?
아유, 상관없습니다. 예, 예.
네. 그럼 얼굴가 공-, 얼굴이 공개가 돼서 인터뷰가 되겠습니다.
예, 예.
네네.
하세요.
그 선생님은 지금 노숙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습니까?
한, 한 십오 년 됐습니다.
십오 년.
예, 예.
아.
내가 영등포에도 있다가 여기 서울역 온 지는 거의 한 십 년 됐걸랑요.
네. 아, 선생님은 노숙인이 되기 전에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아, 제가 용접, 용접사입니다.
아, 용접사.
용접사. 알루미늄 용접. 갖고 그게 끝났어요. 비수기라 그래가지고 뭐 알곤 용접이나 그거나 하면은 되는데, 우리 알루미늄 용접 하니까 알루미늄이 지금 그 하얀색 그 돼버려가지고 그거 안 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그거를 몇 살 때까지 하셨습니까?
어, 제가 한 십오 년 했습니다.
아, 알루, 알루미늄 용접을.
십오 년. 아니, 라지에타라고 여기 화장실 가는 거면은 그 쭉쭉 나오는 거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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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예, 라지에타.
그, 그거 하면 좀 하, 하루에 돈을 얼마나 받습니까?
그때는 우리는 저 웃기, 웃기식으로, 아, 네, 일본말 하면 안 되죠.
네, 네.
우리가 일하는 대로 그냥 먹는 거예요.
어, 그럼 하루에 보통 많이 받을 때는 얼마나 받습니까?
많이 벌 때는 한 달에 한 백오십 정도? 그때 한참 어, 어릴 때니까요.
네, 그때가 몇 년도인가요?
내가 구십팔 년부터 나 이 생활을 했는데, 내가 고등학교 이 학년 다니다가,
대략, 아, 구십. 그러면 아이엠에프 전에 용접 기사였다는 거죠.
예, 예. 아, 그러니까 아이엠에프하고 딱 그 맞딱, 맞닥뜨린 거예요.
네. 네, 아, 큰 돈이었습니까?
예. 그때는, 아, 아유, 그냥 큰 돈이었죠.
아, 백팔십만 원이면.
우리가 일을 하는 대로 주니까.
네. 네.
우리가 용접 하나 때우는데 백이십 원인가 그거 해가지고 쭉 라지에테라고 이게 화장실 가면은 그거 있잖아요.
네. 네네.
스팀, 스팀식으로.
네네. 음, 네. 그렇게 하다가 왜 노숙인이 되셨습니까?
아니, 거기 그냥 어느 순간에 갑자기 스댄으로 바뀌어버리고 뭐하고 하니까 안 되니까 그냥, 그냥 어 기계로 요새 스댄 같은 거는 라지에타 기계로 다 해버리더라고요.
음, 네.
우리는 용접해가지고 양쪽에서 떼워가지고 이거 하걸랑요.
아, 네. 이제 시, 시대가 바뀌어서 용접하는 방식도 바뀌고 선생님이 이제 하는 방식이 아니라서.
라지에이터라고. 예, 예. 아니, 바뀌죠. 예.
네.
그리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근데 왜 요- 노숙인이 되셨습니까?
아니, 그럼 내가 뭐 배운 게, 나, 죄송합니다. 나 고등학교 이 학년 다니다가 때려쳐버리니까 어디 뭐 가서 써지지도 않고, 일용직이나 하고, 그러는 거지.
네. 음, 예, 예전의 기술로는 더 이상 안 되나요?
그러시다 보니, 에이, 안 되죠. 그게 지금 끝나버렸습니다.
아,
오늘은, 아, 여기 형님들이 있어가지고 내가 소주 한잔 먹고 있는데요.
네.
오늘은 어디, 내 잠자리가 없어요.
아, 원래 어디서 주무십니까?
저는 남대문 지하도에서 좀.
남대문 지하도에서.
예, 예.
어,
중앙동이나 거기서 하기 때문에 뭐 없어요.
네. 네.
아무것도.
그 노숙 생활하면서 가장 힘든 게 어떤 건가요?
아니, 먹는 거지요, 먹는.
음,
아, 그 여기 그 체험터나 여기 그냥 공짜 밥 주는데 그냥 얻어먹고 용산 연옥이네나 여기 가가지고 그냥 얻어먹고 사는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제가 뭐 일을 하려고 그래도 안 하고 여기 건설 이수증이 있어요. 아니, 내가 보여드릴게.
네네네.
어, 아, 이거구나, 이거. 건설 이수증 있는데 일을 안 보내요.
왜 안 보냅니까?
아, 그러니까 그 양반들은 꾸준히 나오는 사람을 좋아하지 우리처럼 술 한잔 먹고 한 번씩 나가는 사람들은 안 보내더라고요.
네. 음,
그래가지고 에이, 그 포기 상태지 뭐. 그래가지고 어쩔 때 뭐 내가 그 영등포에 대해 오래 있었지만은 근데 거기 가면은 이제 당 급하면은 차 대고 그게 실어 가는데 그거 아니더라고요.
네.
아이, 제가 삼 대 독자 갈랑요. 어머니 아버지 있지만은 나와도 상관없어요. 왜? 제가 연락하는 지가 한 십 년 됐걸랑요.
가족이랑 연락 안 한 지가 벌써 그렇게 되셨습니까?
예. 아니, 내가 능력이 없으니까 연락을 못 하는 거예요.
네. 혹시 가족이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요?
아, 그거는 모르죠.
네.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네. 제 개인적 생각으로는 가족분들이 선생님을 실종신고하셨을 수도 있어요.
예. 아유, 신, 신경 안 씁니다.
안 나타난다고. 네.
아, 왜 그러냐면은 제가 뭐 해놓은 게, 내가 삼 대 독자예요.
네. 네.
내가 이렇게 망가져 버리니까 내가 그 말을 못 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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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선생님 되게 약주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보니까요.
아니, 우리 먹을 때 먹고 안 먹을 때는 안 먹어요.
네. 보통 하루에는 얼마나 드십니까?
이 얘기를 못 하겠네요.
네.
아, 여기 아는 형들 만나가지고 있으면은 그냥 먹고, 근데 우리 안 먹을 때는 또 안 먹걸랑요.
네. 네. 안 먹습니까?
예.
네.
근데 뭐 형들 와가지고 먹자 그러면 그냥 같이 먹는 거지.
네.
혹시 다시 좀 재기를 하고 싶으신 마음은 없으셨어요?
아니, 제가 지금 완전히 망가져 버렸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왜?
여기 한번 빠져버리면요, 일어나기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이 생활에 젖어버리다 보면은 힘들어. 여기 영등포 가면은 보이는 집이나 뭐 아유 이런 얘기하면 안 돼. 조계사에서 하는 거 있는데, 그래서 몸이 좀 많이 안 좋다 그러면은 거기 가가지고 몸조리 좀 하고 나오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아, 시설에서 몸조리를 좀 하신다는 거죠.
예예.
혹시 선생님 소원 같은 거 있- 있을까요?
조용한 데 가서 좀 살고 싶어.
네.
아, 근데 나는 자연인이다 텔레비 나오잖아요. 어디 산속 같은데 아니 텐트 있으면 하고 가고 싶은데 마음처럼 안 되네요. 못 가니까 돈이 있어야 그 가지, 뭐 아무 때나 그 못 가잖아요. 그러니까 아, 그래요?
그래서 하고 싶은 말씀. <laughs> 네, 네. 가족들이 뭐, 예, 하고 싶은 말씀. 네.
예. 보고 싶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예.